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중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남학생이 여자 화장실에서 불법 촬영하여 적발되었습니다. 법원은 성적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진을 촬영하여 불법 행위를 저질렀으며 본인이 한 행동에 대해 책임을 분별할 지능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판단했습니다. 법원은 학생과 부모 모두 피해자에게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가해자와 부모가 공동으로 피해자에게 천사십만 원, 피해자의 부모님에게 백만 원을 배상하라 판시했습니다. 불법 촬영과 관련한 심각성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인의 신체를 몰래 촬영하다 적발되는 사례가 줄어들지 않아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몰카 범죄의 경우 범행의 완수까지 도달하는 과정이 다른 기타 성범죄에 비하여 간단한 편이다 보니 반복적으로 범행을 일삼는 사례가 많습니다. 혐의에 연루되는 이들을 살펴보면 대학생, 회사원, 미성년자 등 보통의 일반 사람들이 대다수를 차지합니다. 게다가 불법 촬영은 범행의 착수부터 결과까지 비교적 쉽게 정황이 드러나게 되며 지속적으로 범행을 일삼는 모습도 자주 보여 촬영물 개수가 적게는 몇 장에서 수백 또는 수천 개에 이르는 사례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불법 촬영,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에 해당합니다. 본죄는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성적 수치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신체를 촬영하였을 때 성립하는 범죄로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촬영된 영상물이나 복제물을 반포, 판매, 임대, 제공 또는 공공연하게 전시 및 상영한 사람도 위와 동일한 수위의 처벌이 선고됩니다. 덧붙여 상습적으로 공중화장실 몰카를 일삼은 사람은 그 죄에 정해진 형의 이분의 일까지 가중처벌을 받게 됩니다. 공중화장실 몰카, 성적 목적을 위한 다중이용장소 침입행위도 적용됩니다. 자기의 성적 욕망을 만족시킬 목적으로 성별이 구분되어 있는 화장실에 침입하였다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선고될 수 있습니다. 공중화장실 몰카 두 가지 사건이 경합되어 발생한 사건입니다. 강도 높은 형사적인 지적과 대가가 나타날 수 있으며 선처에 대한 가능성도 높지 않습니다. 게다가 범행의 규모와 결과 및 동종 범죄 사실이 있다면 그 행위자에 대하여 구속영장이 발부될 수 있습니다. 처벌이 가볍지 않으므로 되도록 초기에 법조인을 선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혐의에 연루되면 간혹 촬영물을 삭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워진 사진이나 영상물은 디지털 포렌식을 통하여 대다수 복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증거를 인멸하려는 행위로 보일 수 있어 수사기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주의가 요구됩니다. 또한 공중화장실 몰카에 대한 법률적인 판단은 일반인의 사고와는 상이한 부분이 있으므로 변호인에게 법적 진단을 받아 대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공중화장실 몰카 기소유예 처분 사례. 의뢰인 A씨는 본인 소유의 휴대전화를 이용하여 번화가에 있는 화장실에 침입하였습니다. 이후 옆칸에서 용변을 보고 있던 피해자의 신체를 촬영하여 조사를 앞두게 되었습니다. 죄질이 좋지 않아 자칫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될 것을 우려한 A씨는 형사처벌만은 면하고 싶어 하였습니다. 그러나 A씨의 스마트폰에 피해자의 신체가 촬영되어 있어 혐의를 부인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변호인은 A씨와 상담을 진행한 후 사건을 객관적으로 파악해보았고 조사실에서 모의 연습을 하며 수사에 대비했습니다. 이후 A씨에게 유리할 수 있는 정상 참작 사유를 의견서로 제출하며 수사기관에 선처를 요청했습니다.
또한 피해자를 여러 회 설득하여 형사조정 절차를 통해 원만하게 합의하였습니다. 이번 사건을 담당한 검사는 A씨의 범행 방법과 죄질이 불량한 것은 맞으나 초범이라는 점과 본인이 한 행동을 진심으로 반성하고 뉘우치고 있는 점, 사진을 유포하지 않은 점을 고려하여 A씨에게 기소를 유예하는 처분을 내렸습니다. 최근 불법 촬영 범죄가 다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어 선처 없이 무거운 처벌을 내리는 사례가 많습니다. 검찰 또한 기소유예보다 기소하는 경우가 더 많은데요. 음란성과 고의성이 인정된다면 성범죄 가해자라는 타이틀 속에서 살아가게 될 수 있으므로 선처를 원하고 있다면 법률적인 지원을 요청해 볼 것을 권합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